네, 안녕하세요.
네, 까먹었어요.
네, 뭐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자연스럽게 아주 시작하셨습니다.
아, 근데
Good good good.
네.
부끄러움이 느껴지진 않는.
오늘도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귀연 판사 오프닝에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형사 합의 25부 지귀연 판사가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해서 직권 보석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실 오는 26일이면 법정 구속기간이 만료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냥 그때 풀려나면 아무 제한 없이 불구속 상태로 그냥 재판받고 돌아다닐 수 있는 건데 지금 보석으로 나가게 된 이유가 무슨 법원에서 약간 컨트롤을 하는 것처럼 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것.
그렇습니다. 그렇죠. 몇 가지 조금 네.
암튼 그래서 사실 이거는 뭉개기만 하면 김용현 측에서는 뭉개기만 하면 보석이 안 되고 버티다가 그냥 석방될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못 버티고 아마 보석 받아들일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버티지만, 예, 그럴 거리요?
그래요?
저분들이요? <laughs> 진짜.
그렇게 인내력이 깊지 않군요.
네네. 조금만 보세요. 내일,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은요, 나온다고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저 사람들이 그렇게 배짱. 그런데요, 중요한 거는요, 버거보살, 봉식도사, 막 이런 사람들 다 나옵니다.
네. 그러게나 말입니다. 지금 줄줄이 출소를 하는 게 아니냐라는 걱정이 지금 휩싸이고 있는데.
생각해 보세요. 국정농단 때 최순실을 비롯한 그 많은 사람들 나왔다는 소리 못 들어봤죠?
그렇죠. 구속기간 연장이 이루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그 추가 기소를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얘기 잡아뒀는데
추가 기소로. 네. 그러니까 검찰한테 화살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검찰이 잘못했죠. 봐준 거죠.
그렇죠. 사실 이렇게 재판이 길어진 경우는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박근혜 때도 그랬고 그렇다면 이런 걸 모두 대비하고 검찰이 준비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게 검찰이 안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한 달 전부터 나오는데 나오는데 니네 추가 기소해 기소해 했는데 알겠습니다 하는 척 하다가 선거 끝나니까 바로 손을 넣었는데 그 사람들 쇼한 겁니다.
그럼 추가 기소를 해야죠. 네. 네.
의지가 없었어요. 의지가. 내란 범죄인데 이렇게 큰 범죄인데 6개월만 버티면 되는 거였나요? 그렇습니다. 지귀연, 야, 이 재판부에서는요, 저 사람들 유죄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저런 식으로 재판하면. 근데 지귀연식으로 재판하지 않습니까?
네.
2년 반도 더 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질질 끄는 거군요.
그러면 나와가지고 지귀연 판사들은 계속 그냥 뭐 재판 다니면 되는 거예요.
거리로 활보하겠고.
그렇죠. 그러니까 특검 빨리 들어가서 수사를 해야 되는데 바로 특검이 되자마자 특가 기소를 해야 된다고, 신병 확보를 해야 된다.
7번째 공판에 출석했습니다.
네.
3대 특검 임명 이후에 내란 재판에 출석한 것은 처음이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된 질문들이 일단 쏟아졌죠.
네.
조은석 특검 임명 어떻게 보냐, 특검에서 소환 조사를 요구하면 응할 거냐, 뭐 이런 중요한 질문들이 나왔지만 역시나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도 않고 들어갔어요. 그런데요, 오후에 휴정하고 이제 나왔어.
네.
나왔는데 오늘 윤석열이 재판에서 처음으로 자, 국민 앞에서 한마디 했습니다.
입을 뗐어요.
소환조사 요구하면 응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잠깐만 앞으로 좀.
검찰 출석 요구 이번엔 응하실까요?
지지자들 몇 명 있었고요.
세계 특검 모두.
아니, 저 사람들 좀 보게 이 앞을 가로막지 좀 말아주시면 안 되겠어요? 어? 이쪽으로 조금 앞으로. 어?
야.
정말 애달프다 애달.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작작 좀 해라 라고 호통치셨군요.
거든요. 네.
뭐랍니까요? 말 안 듣는다?
당뇨가 심해서 걸어야 된대. 그러면서 이렇게 걷고 있답니다.
운동을 하는 거군요. 운동 꼭 저렇게 눈에 띄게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 지금 얘기나
김철진 전 국방부 군사보좌관. 그렇습니다. 김용현의 어떤 수행 비서라고 해야 될까요? 군사보좌관이었던 김철진이라는 사람이 증인으로 출석했는데 여기서도 이제 본인의 목격담, 들었던 내용들을 증언을 했습니다. 12월 4일입니다. 새벽이고요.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통과된 다음인 오전 1시 20분경 윤석열이 결심 지원실에 방문을 해서 30분 동안 머물면서 김용현과 박안수와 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미 다 해제됐는데 뭔 회의를 합니까?
네.
여기서 한 얘기, 거봐, 부족하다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1000명을 보냈어야지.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아, 타박했구나.
라고 호통을 쳤다는
아닙니다. 특공대는 500명만 보내도 됩니다.
거야.
이렇게
맞아. 그러니까 1000명 보내라니까 말이야.
500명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렇게 호통을 쳤다. 몇 차례 반복되는 질문에 김용현이 제대로 답변을 하지 못했다.
예.
500여 명이라는 답변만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용현이 노상원 버거보살과 통화하는 내용도 들었다. 응 상원아. 이 발언이 있었잖아요. 요거 들었다라는 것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히 딜을 건다는 게 너무 화가 나는데, 예, 서면 조사나 혹은 다른 장소, 제3의 장소에서 조사를 한다면 협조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런 얘기합니다.
정말 여기도 정말 작작 좀 해라라는 생각이 드는, 그러니까 말입니다. 이거 정말 하루 종일 오늘 이슈였었는데요. 심우정이 비화폰으로 김주현 전 대통령실 민정수석과 두 차례 통화를 했다는 겁니다.
예.
한 번은 지난해 10월 10일 오전 8시 50분께 심우정이 김주현 민정수석에게 전화를 걸어서 12분 32초 동안 통화를 했고, 그 이튿날 다음 날에는 오후 2시 2분께 심 총장에게 김주현이 전화를 걸어서 11분 36초간 통화를 했다. 꽤 길게 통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명태균 이때 명태균 게이트의 어떤 수사를 본격화하는 시기였고, 이때 명태균 씨가 대통령 탄핵까지 언급하면서 발언의 수위를 굉장히 높여갈 때쯤이었어요.
공수처에 가서는요, 심우정, 박세현 등 이 대검이 검찰이 내란 세력을 제대로 수사하고 있지 않았다.
네. 네. 예. 그렇죠.
예, 제대로 수사하고 있지 않아서 이거는 특수 직무유기다.
예.
그래서 이들에 대해서 특수 직무유기를 수사해달라고 법적 조치하러 갔고요.
예.
추미애, 서영교, 박선원 셋이 가서 법적 조치하고 왔어요. 대검으로 와서 대검에서는 김용현, 여인형, 이진우, 노상원, 문상호 등이 지금 석방될 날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석방시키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노상원에 있던 수첩의 내용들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으니 이것을 추가 기소해라 라고 저희들이 그 고발장을 또 법적 조치해서 접수하고 왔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김용현은 자기는 보석 결정 거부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 이걸 어찌 봐야 됩니까?
황당한 일이죠.
보석으로 내주자고 하는 검찰, 보석으로 내주겠다고 하는 지귀연, 둘이 완전히 짰습니다.
예. 네.
짰는데 그 사이에 검찰이 추가 기소해야 맞습니다. 노상원의 수첩에 있는 내란의 내용들을 하나도 제대로 추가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추가 기소하지 않는다면 특검이 그 검찰까지 모두 다 수사해서 그 검찰들도 법적 조치 당할 테니 이거 지금 우리가 바로 고발장 냈으니 지금 검찰이 추가 기소하지 않으면 특검이 그 검찰들도 내란 세력과 한 몸이다.
네. 네.
검찰총장은 비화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대통령이 비화폰을 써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대통령이 비화폰을 쓰는 이유는 도청당하지 않고 위치 추적을 받지 말라고 비화폰을 쓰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대통령이 자기 핸드폰으로 온갖 나쁜 짓들을 다 한 게 기록에 남게 된 거죠.
예.
그런데 이 비화폰을 검찰총장 심우정이 갖고 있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오늘 박범계 법무부 장관, 전 법무부 장관과 저희 법사위원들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김용현을 풀어줘 짬짬이로 절대 그럴 수 없어. 빨리 추가 기소해!
예.
라고 기자회견하면서 법무부 장관이었던 심우정보다 한 단계 높잖아요.
네.
저희가 박범계한테 물어봤습니다.
예.
비화폰 받아본 적 있어요? 이렇게 구경도 해본 적이 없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김주현이 또 비화폰을 썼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민정수석.
예.
그래서 저희가 민정수석들도 다 체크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민정수석들도 비화폰을 쓴 적이 없답니다. 10월 10일, 11일에 비화폰을 둘이 썼다는 건 그때부터 뭔가 숨기고 싶은 게 있었고 꿍꿍이가 있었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때가 강혜경 씨 국정감사에서 증인으로 채택하려고 했던 때고요.
예.
그 직전에 명태균 씨가 나 구속하면 윤석열 탄핵될 텐데 라고 했던 때고 도이치모터스 무혐의 낼 때고 이러니까 충분히 이들이 주고받은 얘기가 있고 이 주고받은 얘기 속에는 윤석열과 김건희가 또 연루되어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수사하라고 저희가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에서 내일 기자회견에서 확실하게 이들을 수사하고 법적 조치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김건희의 샤넬백이 샤넬백이 아니었어요?
아니, 샤넬백인데, 아니 전 이게 가능한 건지 모르겠어요.
예.
지금 그때 가방 2개 802만 원짜리 1271만 원짜리 받았다고 했잖아요.
예. 가방 2개 받았다고 했잖아.
네, 근데 그거를 가방 3개랑 신발 1개로 교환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 요슬램프도 아니고 이게 뭐죠?
돈을 조금씩 보태가지고 첫 번째 가방에는 80만 원 보태고 뭐 두 번째 가방에는 200만 원 정도 추가금을 내서 각각 가방 2개, 뭐 가방 2개 대 신발 하나, 하나 신발 하나, 뭐 이렇게. 저는 근데 이게 말이 되나? 암튼 간에 근데 그 추가 금액 같은 경우에는 그 21g 대표의 아내가 돈을 낸 정황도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참, 근데 그렇죠.
네.
종교단체에서 이런 그 샤넬백을 받은 것도 창피한데 그걸 가서 바꿔 오라고 한 것도 진짜 창피해 죽겠어요.
그럼요.
근데 창피해.
일단 뭐 김건희는
김건희 오늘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지병이 뭐 악화됐다라고 하는데 다만 위독한 상황은 아니라고 하고요. <laughs> 네.
네.
아, 뭐 모든 걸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윤석열은 아직도 씩씩하고요.
예.
윤석열은 나는 무죄를 받을 것이다 하면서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 와가지고 대책회의를 한답니다.
그치.
그러면서 계속해서 법사위원장을 <laughs> 가져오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 재판을 받으면 1년 내에 탄핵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쪽에서 김건희는 그냥 머리를 싸매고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현실 파악을 조금만 하는 사람이니까 계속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몸이 아프다. 아이고, 스트레스가 많겠죠.
자, 참.
도 빠르다.
그 홍준표 귀국 환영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신이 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좀 네, 그렇다고 해야지.
발길질 아니었나요? 그죠? 과 발은 다릅니다.
그래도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본인은 아니라고 뭐 주장을 한다지만, 그렇죠. 그 관저 앞에 가가지고 체포영장 집행 막 막았던 사람 아닙니까?
자, 빨리 그 대표를 뽑으면 뽑아서 한동훈을 저지해야 된다. 그럼 김문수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할게.
열심히들 하시라. 네, 감사합니다.
김.